경주 남산성. 근데 성은 어딨어?
지금은 많이 허물어져서 별로 안 남았대.
어디 보자. 오 주차권이 의미하는 하나의 글자는?
오, 주차권? 주차권이면 자동차하고 관련이 있는 건가? 둘이야, 넌 뭐 생각나는 거 없어?
이건 나도 진짜 모르겠다.
어? 여기 뒤에.
<laughs> 그거 같지?
라지라.
우리 하나씩 말해봐요.
대학교.
대나무.
대머리!
대! 어? 잠깐만요.
어?
각각의 장소에서 알아낸 글자를 서로 합쳐보시오. 합쳐진 세 개의 글자가 가리키는 곳이 바로 최종 목적지입니다.
어?
그럼 미션지 세 개를 다 알아야 하는 거잖아.
보리사는 502내가 이미 갔다고 했지?
응, 아까 형이랑 통화해봤어.
그럼 보리사 미션은 놓친 거네? 아!
괜찮아, 하나야. 승부가 뭐 중요한가?
하나야, 이거 풀어봐봐. 어차피 하나랑 세모는 아무 힌트도 못 얻었잖아요. 문제 하나 정도는 같이 풀죠 뭐. 그래봤자 걔네는 한 글자밖에 몰라요.
오주차권. 이건 성이야.
그러게. 오헤라, 주등요, 차하나, 권세모. 정답은 성이네.
둘이야, 그럼.
오케이, 거기까지.
역시 하나야. 듣자마자 바로 하네. 일성, 성일. 이런 말이 들어가는 장소가 어디지?
하하하, 게임은 끝났다. 야, 우리가 여기 경주까지 뭐 찾아서 왔지?
경주빵.
맞았어. 자, 여길 보시라. 성하고 1이 확실히 들어가 있는 이곳. 바로 성동일 경주빵집.
엥?
우와.
출동!
출동!
성 하나만 가지고는 어딘지 알 수가 없는데.
어? 됐어. 게임은 지금부터야.
아, 그랑께 한 글자씩 교환하자고.
둘이네는 이미 두 개를 알고 있고 우리는 하나씩밖에 모르잖아. 그러니까 우리가 서로 한 개씩 교환하면 둘이네와 똑같아지는 거야.
그 말이 맞네. 어떻게 생각해? 좋아. 그럼 하나, 둘, 셋 하면 동시에 말하는 거다.
네.
하나, 둘, 셋!
대!
첨성대! 다 왔다!
다 왔어! 여기서부터 뛰어가야 해!
저기다!
따가 아닌가?
네?
과연 누가 1등 할까?
글쎄, 설마 또 둘이가 1등 하진 않을 것 같은... 어? 둘이?
1등이다!
축하, 축하, 축하.
자, 그럼 조심스럽게 하늘을 향해 쏴보세요.
진짜요? 와이, 빨리 쏴봐.
디, 너도 어서.
알아.
뭐라?
에? 저게 뭐야?
아빠!
신무기는 언제 보여주는 거임? 지금 보고 있는 게 신무기 같다 그러더라고.
<laughs> 누가 1등을 했고 안 했고가 중요한 게 아니에요. 다들 소중한 추억을 많이 만들었으면 그것으로 된 거예요. 여행은 말이에요, 바로 그런 거예요. <laughs>
참.